먼저 첫 번째 주제 알아봅니다. 미국 대선의 막이 올랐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선거 절차가 우리와는 다른데요. 어떤 점들이 다른지 키워드로 정리했습니다. 먼저 간접 선거입니다. 유권자들이 대통령 후보에게 직접 투표를 하는 게 아니고요. 선거인단에게 투표합니다. 선거인단은 그 결과를 반영해서 12월 14일 실제 후보들에게 투표를 하죠. 자, 그렇다면 이 선거인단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국민을 대신해서 투표하는 사람들인데요. 이 숫자는 주별로 인구에 비례해서 정해집니다. 각 주의 선거인단을 합치면 모두 538명, 이 중 절반이 넘는 표를 얻는 후보가 당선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승자 독식 제도인데요. 각 주별로 승리한 후보가 그 주에 배당된 선거인단 표를 몽땅 가져가는 겁니다. 두 사람 중 백악관의 주인이 누가 될지 아직은 안개 속인데요. 전 세계 관심이 선거 결과에 쏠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뉴스링크 두 번째 주제 알아봅니다. 올해는 미세먼지 모르고 지나가나 했는데 겨울이 가까워지니까 뿌연 하늘 보는 일이 잦아졌고요. 올 겨울에도 삼한사미 재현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흘은 춥고 나흘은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는 현상, 삼한사미라고 부르죠. 올 겨울도 피해가기는 어려울 전망인데요. 한반도를 둘러싼 기압계 영향 탓이죠. 자, 이맘때면 한반도 부근에 고기압이 머물면서 세력이 약해지는데요. 이렇게 되면 바람이 덜 불어서 대기가 정체됩니다. 여기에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면 국외 미세먼지까지 더해지고요. 결국 미세먼지가 한반도 상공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자, 고속도로 휴게소의 화장실 안내판 보고 계신데요. 자세히 보시면 점자가 새겨져 있죠. 매년 11월 4일이 이 점자의 날로 지정돼 있는데요. 최초의 한글 점자, 훈맹정음이 만들어진 날을 기념하는 겁니다. 1926년 11월 4일, 우리 글도 숨죽이면서 몰래 배웠던 이 시절. 당시 제생원 교사였던 송암 박두성_선생이 최초의 한글 점자, 훈맹정음을 만들었습니다. 6개의 점을 조합해서 자음과 모음의 문자를 표현하는데요. 점의 수와 위치에 따라서 63개 형태가 만들어지고 각 형태의 글자를 배정해서 문자 체계를 이루게 됩니다. 단순해 보이는 6개의 점, 누군가에게는 세상과 연결되는 소중한 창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링크였습니다.